살려주세요. 전 세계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영국에서 온 국제학교 인솔교사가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인천공항에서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한국 인천공항 제1터미널 게이트 32 대기구역, 수십 명의 승객이 환승 비행기를 기다리던 그곳에서 갑자기 외국인 학생들이 의식을 잃고 하나둘씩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단 52분 만에 말이죠. 믿을 수 없는 결과에 전 세계가 충격에 휩싸였는데요. 과연 그날 인천공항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지금부터 끔찍했던 사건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분명 복 받으실 거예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지금 어디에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마리아 페르난데스입니다. 영국 국제고등학교에서 교사로 일한 지 벌써 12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파리 샤를드골, 런던 히드로, 프랑크푸르트, 베를린까지 유럽 전역의 공항들을 거쳐오면서 수많은 국제 교류 프로그램을 인솔해왔어요. 각각의 공항마다 나름의 특색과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지만 대부분 비슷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번에도 평소와 다를 바 없는 일정이었습니다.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25명의 아이들과 함께 일본 와세다 고등학교와의 합동 공연에 참가하는 것이었어요. 아이들은 벌써 1년 전부터 이 무대를 준비해왔기에 모든 학생들의 눈빛에는 설렘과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인천공항은 그저 도쿄로 가는 길목에 있는 경유지일 뿐이었어요. 잠시 환승 수속을 하고 쉬었다가 최종 목적지로 향하면 되는 곳이라고 생각했죠. 저는 단순히 또 하나의 아시아 공항을 경유하는 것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공항에 도착해서 넓은 로비를 둘러보는데 학생 중 한 명인 마르코가 눈을 반짝이며 저에게 다가와서 말하더군요. 선생님, 여기 봐요. 인천공항이 세계 1위래요. 그 애가 들고 있던 스마트폰 화면을 제게 보여주면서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스카이트랙스 평가에서 12년 연속 1위라고 나와 있어요. 옆에 있던 소피아도 거들었습니다. 와, 정말이네요. 파리 공항보다 훨씬 깨끗해 보여요. 천장 봐요. 저거 예술작품 아니에요? 아이들은 서로 제잘거리며 깔끔한 대리석 바닥과 높은 천장, 그리고 곳곳에 설치된 한국 전통 문양의 조형물들을 신기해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마음은 조금 달랐어요. 아시아 공항이 과연 신속함이나 친절함, 시스템적인 효율성 같은 것들이 과연 아시아 공항이 유럽만큼 체계적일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온 파리 샤를 드골이나 런던 히드로, 프랑크푸르트 공항들의 수준을 생각하면서 말이에요. 그곳들은 오랜 역사와 경험을 바탕으로 한 체계적인 운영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으니까요. 그래도 뭐, 환승만 잘하면 되겠지. 하지만 그건 제가 가진 편견이었다는 걸 나중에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이곳은 단순한 중간 기착지가 아니라 정말 특별한 곳이었어요. 그때만 해도 저는 그저 또 하나의 아시아 공항 정도로 생각하며 학생들과 함께 입국 수속을 마치고 환승 게이트 쪽으로 향했습니다. 환승 대기 공간에 도착해서 좌석에 자리를 잡았을 때였습니다. 선생님. 마르코가 갑자기 창백한 얼굴로 저를 불렀어요. 그 애가 배 부분을 꽉 움켜쥐며 이마에 식은땀을 흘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마르코, 괜찮니? 무슨 일이야? 배가 너무 아파요. 칼로 찌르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비행기 멀미나 단순한 복통이라고 생각했지만 곧이어 중학생 아이린이 의자에서 몸을 구부리더니 의외! 갑자기 구토를 시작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라서 뒤로 물러났고 저는 급하게 아이린에게 달려갔어요. 아이린, 아이린, 괜찮아. 그런데 그 순간 뒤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초등학생 루카가 의자에서 미끄러지듯 바닥으로 쓰러져 있었어요. 루카야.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루카의 눈은 감겨 있었고 아무리 불러도 반응이 없었어요. 선생님, 저도 속이 메스꺼워요. 머리가 깨질 것 같아요. 화장실에 가야 해요. 몇 분 사이에 10명이 넘는 학생들이 연이어 복통과 구토, 두통을 호소하기 시작했거든요. 대기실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어버렸어요. 제 손은 덜덜 떨리기 시작했어요. 여긴 한국이야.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우리를 도와주지 않을지도 몰라. 결국 비행기도 놓치게 될 거야. 제 마음속에서 두려움과 공포가 점점 커지고 있었어요. 주변에서는 학생들이 울고 있었어요. 아이린이 제 손을 꽉 붙잡으며 속삭이었죠. 저 여기서 죽고 싶지 않아요. 한국에서 죽고 싶지 않아요. 그 말이 제 가슴을 깊이 파고들었어요. 우리 가이드분은 완전히 당황해서 주변만 우왕좌왕 맴돌며 중얼거렸어요. 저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던 공항 직원에게 뛰어가서 다급하게 팔을 흔들며 영어로 외쳤어요.
Help please. 도와주세요. 그 직원분이 제 표정을 보더니 즉시 상황의 심각성을 파악했는지 인터폰을 들어 빠르게 한국어로 무언가를 말하기 시작했어요. 네, 환승구역 32번 게이트입니다. 외국인 단체 관광객 응급상황. 한 명은 의식이. 무전기에서 빠른 한국말들이 계속 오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시계를 보았어요. 정확히 오후 2시 17분이었죠. 그리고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2분 49초 후 영국 국제학교 교류단 맞으십니까? 하얀 유니폼을 입은 여성이 의료진 6명과 함께 마치 바람처럼 나타났거든요. 가슴에 달린 명찰에는 정은경 수간호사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는 인천공항 의료센터 정은경 간호사입니다. 지금부터 증상 순서대로 중증도 분류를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학생 명단과 알레르기 정보가 있으시면 제공해 주시고 침착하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정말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런 속도와 정확함은 유럽의 그 어떤 병원 응급실에서도 본 적이 없는 수준이었거든요. 의료진들이 각자 태블릿을 들고 흩어져서 각 학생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어디가 아픈지 말해줄 수 있어요? 한 분이 영어로 학생들과 대화를 시작했어요. 혈압, 맥박, 체온, 의식 상태까지 모든 것을 정확하게 측정하면서 태블릿에 실시간으로 입력하더군요. 37.8도, 맥박 110, 혈압 100에 65, 구토 3회, 설사 증상 없음, 복부 압통 있음. 그러면서 동시에 색깔별 스티커를 아이들 옷에 하나씩 붙여나갔어요. 정간호사님이 제게 차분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선생님, 지금 triage라고 하는 중증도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초록색은 경증으로 수액 처치만으로 충분하고요. 노란색은 중증으로 약물 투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루카를 가리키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붉은색입니다. 지금 당장 응급처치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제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루카가 위험한가요? 심박이 정상보다 훨씬 약해지고 있고 의식도 점점 흐려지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가 최선을 다할 겁니다. 정간호사님이 그 작은 아이의 이마에 부드럽게 손을 얹으시면서 팀원들에게 지시했어요. 김 선생님, 소아용 수액 500 준비해 주시고 박 선생님은 심전도 모니터링 부탁드립니다.
이 선생님은 구토 억제제 준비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의료진들의 손놀림은 정말 일사불란했어요. 한 분이 루카의 작은 팔에 능숙하게 정맥 주사 바늘을 꽂는 동안 다른 분은 이미 수액팩을 높이 들고 있었고 또 다른 분은 혈압을 재측정하고 있었습니다. 정 선생님, 루카 심박 85로 상승했습니다. 산소 포화도 94%입니다. 정간호사님이 제게 돌아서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지금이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 아이의 몸이 치료에 반응하고 있어요. 30분 정도면 안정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계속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루카야, 제발 버텨줘. 엄마 아빠가 영국에서 기다리고 있어. 내가 얼마나 이 공연을 기대했는지 알아. 그때 게이트 전광판을 보니 빨간 글씨로 탑승까지 남은 시간이 표시되어 있었어요. 53분. 가이드분이 울먹이는 목소리로 제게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이 비행기를 놓치면 공연에 차질이 생길 것 같습니다. 사실상 무대에 오르는 건 불가능해요. 1년간 준비한 무대인데. 그때 고등학생 알레한드라가 수액을 맞으면서도 눈물을 참으며 제게 간절히 말했어요. 선생님, 저희 정말 1년을 준비해왔어요. 매일 방과 후에 연습하고 영국 전통춤을 일본 친구들에게 보여주기로 했는데 이 기회를 놓칠 수는 없어요. 제발요. 다른 아이들도 하나둘씩 불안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초록 스티커를 받은 카를로스가 약하게 말했어요. 선생님, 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쉬면. 그런데 그때 정말 감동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항공사 직원 한 분이 정간호사님과 짧은 대화를 나눈 뒤 저에게 돌아와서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방금 기장님과 통화했습니다. 최종 탑승 순서를 조정하겠습니다. 의료진이 학생들이 안전하다고 판단하시면 맨 마지막에 탑승할 수 있도록 특별히 배려하겠습니다. 출발을 10분 정도 지연시킬 수도 있습니다. 정말요? 그게 가능한가요? 네, 인천공항은 이런 응급 상황을 위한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승객의 안전과 인도주의적 배려가 최우선이니까요. 정간호사님도 희망적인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30분 내에 대부분 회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루카도 수액이 들어가면서 바이탈이 안정되고 있어요. 하지만 그녀가 잠시 말을 멈추고 루카의 상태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아직 의식이 완전히 돌아오지 않았네요. 조금 더 지켜봐야 합니다. 저는 정말 안절부절 못하며 그 긴 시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루카의 작은 손을 잡고 계속 말을 걸었어요. 루카, 들려? 선생님이야. 우리 도쿄 가서 공연해야지. 내가 그렇게 연습했던 솔로 파트 기억나? 기억나? 모두가 너를 기다리고 있어. 바로 그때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또 벌어졌어요. 근처에 있던 한 일본인 여행자가 스마트폰으로 우리 상황을 몰래 사진 찍더니 자신의 SNS에 글을 올린 것 같았거든요. 나중에 확인해보니 그 글이 정말 문제였습니다. 한국 공항, 외국 학생들 응급 상황인데 늦장 대응, 민망하다. 한국은 아직 일본보다 한 수 아래라는 내용이었어요. 그 글이 순식간에 리트윗되면서 일본과 중국, 전 세계 온라인 커뮤니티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부모님들로부터 무슨 일이냐는 걱정 메시지들이 제 휴대폰으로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정말 답답하고 억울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정간호사님이 태블릿 화면을 항공사 직원분께 보여주시면서 차분하게 말씀하시더군요. 우리 의료팀의 대응 시작 시간이 신고 접수 후 정확히 2분 49초였다고 모든 것이 데이터로 기록되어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부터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증상이 없거나 호전된 학생들이 직접 실시간으로 자신들의 SNS에 후기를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한국은 우리를 구해주고 있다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드디어 기적 같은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정간호사님이 루카의 맥박을 다시 한번 세심하게 확인하시더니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수액에 대한 반응이 나타나고 있다고, 체온도 조금씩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 말에 정말 숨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정말 기적 같은 순간이 벌어졌어요. 루카의 작은 손가락이 살짝살짝 떨리는 게 보였거든요. 의료진분이 그 아이에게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로 말을 걸었습니다. 루카야, 이름이 들리면 눈을 떠보렴 라고 하시더군요. 몇 초 후 그 작은 두 눈이 천천히 열렸어요. 엄마. 루카의 첫 마디는 엄마였습니다. 그 한마디에 주변에 있던 모든 학생들이 일제히 울음을 터뜨렸어요. 저 역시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었고 그 작은 얼굴의 생기와 웃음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었거든요. 그 순간 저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대단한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정간호사님이 태블릿의 마지막 체크를 완료하시며 저에게 안도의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학생 전원이 탑승 가능한 상태라고, 다만 비행 중에 수분 보충에만 특별히 유의하면 된다고 하시더군요. 항공사 직원분이 무전기로 관제탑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영국 국제학교 교류단 25명, 지금부터 탑승을 시작한다고 말이에요. 저는 그 순간 정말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감격과 안도가 동시에 밀려왔거든요. 학생들이 서로 손을 잡고 천천히 게이트를 향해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가슴이 벅찼습니다. 루카는 안전을 위해 휠체어에 앉아 있었지만 눈은 완전히 또렷해졌고 얼굴에는 건강한 생기가 완전히 돌아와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확실히 알았습니다. 이 공항은 단순한 환승지가 아니었어요. 이곳은 생명을 구하는 곳이었습니다. 철저히 준비된 시스템과 뛰어난 전문성, 그리고 따뜻한 인간적 배려가 만들어낸 기적의 공간이었던 거죠. 52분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도쿄에 도착한 후 학생들은 각자의 스마트폰을 꺼내들고 SNS에 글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응급 상황이 발생했는데 단 52분 만에 전원이 완전히 회복되었다고 믿을 수 있냐고 하면서 감탄의 글들을 올렸어요. 그날 밤 인천공항의 기적이라는 해시태그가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습니다. 영국의 BBC, 일본 아사히 신문, 심지어 CNN에서까지 연락이 왔어요. 모두 인터뷰를 요청하는 내용이었죠. 저는 그 인터뷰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간호사님과 그 의료진 팀은 저에게 단순한 의료진을 넘어선 존재였다고, 우리 아이들의 생명을 구해준 진짜 영웅들이었다고 말이에요. 그 기사를 본 한 독자가 댓글을 달았더군요. 이건 공항이 아니라 종합병원 수준이네요. 라고 하면서 놀라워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날 영국 교육부로부터 공식 감사 서한이 도착했습니다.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줄은 정말 몰랐어요. WHO 세계보건기구와 IATA 국제공항협회에서 연락이 와서 인천공항의 응급대응 사례를 공식 모범 사례집에 수록하겠다고 했어요. 다른 나라 공항들도 이런 체계적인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는지 문의가 계속 들어온다고 하더군요. 저는 교사로서 정말 많은 나라를 다녀봤지만 이렇게 완벽하게 체계화된 응급대응 구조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프랑스의 한 교류단 교사가 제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왔습니다. 자신들도 다음 교류 프로그램 때는 반드시 인천을 경유지로 선택하려고 한다면서요. 영국 런던 국제고등학교 측에서는 한국 정부에 공식 감사 편지를 보냈어요.
우리 학생들이 다시 꿈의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인천공항과 한국 의료진분들 덕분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정말로 우리 아이들은 공연 당일 25명 모두가 무대 위에 서서 최고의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그 무대에서 루카가 가장 환한 미소를 지었던 게 지금도 제 기억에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일본에서의 성공적인 공연을 마치고 우리는 다시 인천공항으로 돌아왔습니다. 환승을 기다리며 저는 일부러 32번 게이트 근처를 천천히 지나쳤어요. 루카가 작은 목소리로 제게 말했습니다. 바로 여기였어요. 제가 쓰러졌던 곳이에요. 라고 하면서 그 자리를 가리키더군요. 모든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그 공간을 바라봤어요. 이상하게도 그 장소가 마치 우리 집처럼 익숙하고 따뜻하게 느껴졌거든요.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미국인 가족이 인천공항의 안전성에 대해 궁금해하시길래 저는 조용히 다가가서 말을 걸었습니다. 인천공항이 안전한지 물어보시는 거라면 저희는 여기서 살아났어요. 라고 이야기해드렸어요. 그들이 깜짝 놀라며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었습니다. 고등학생 다비드가 저에게 흥미롭게 말했어요. 선생님, 저 이 공항에 대해 인터넷으로 자세히 검색해봤어요. 라고 하면서요. 의료센터 24시간 운영체계, 국제심폐소생술 인증, 15개 언어 지원 분류 시스템, 2023년 2월 제2터미널에서 심정지를 겪은 러시아 승객을 공항 직원의 신속한 응급처치로 구한 사례, 2023년 11월 입국 심사장에서 쓰러진 일본 기업인을 의료팀이 즉시 병원으로 이송해 생명을 구한 사례까지 모든 것을 말해주더군요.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우리가 겪은 건 결코 기적이 아니라 철저히 준비되고 훈련된 시스템의 당연한 결과였다는 것을요. 인천공항을 떠나는 비행기가 활주로를 벗어나 하늘 높이 올라갔습니다. 창밖에는 수많은 불빛들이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었지만 제 눈에는 단 하나의 공간만 보였어요. 바로 그 의료센터 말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정간호사님과 의료진분들이 또 다른 누군가를 위해 준비하고 계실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그날 마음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를 전 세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꼭 전하겠다고 말이에요. 학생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었나 봅니다. 다음에 경유할 땐 꼭 한국 인천공항으로 올 거야. 아니, 한국으로 여행을 오고 싶어. 인천공항에서의 경험 덕분에 한국이 정말 궁금해졌어. 아빠한테도 이 이야기를 꼭 알려줘야지. 한국은 K-팝과 드라마만 잘 만드는 게 아니었어. 공항도 이렇게 깨끗하고 체계적이잖아. 라고 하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거든요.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하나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세계 각국 공항들이 벤치마킹해야 할 모델이 된 거예요. 아이들은 더 이상 그날 일어난 일을 단순한 사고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날 한국이 우리를 살렸거든요. 단 52분이라는 기적 같은 시간 안에 말이에요. 하지만 그것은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시스템과 사람들의 마음, 그리고 끊임없는 준비와 노력이 만들어낸 당연한 결과였어요. 지금도 전 세계 어딘가에서 인천공항을 경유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 모두가 우리가 경험했던 그 따뜻하고 안전한 보호 속에서 여행을 계속하고 있겠죠. 그 52분은 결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따뜻한 시간으로 말이에요. 저는 이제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인천공항은 단순한 공항이 아니라 세계인의 생명을 지키는 든든한 보호막이자 희망의 공간이라고요. 이런 나라가 있다는 것, 그리고 이런 시스템을 갖춘 공항이 존재한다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한국, 정말 고마웠습니다. 오늘의 감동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큰 힘이 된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계 곳곳의 감동 사연을 찾아 전해드리는 감동안테나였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